직원 개개인이 민감한 개인 정보를 오픈해야 될 때, 저는 비즈니스 데이터 플랫폼 기업 쿠콘에서 전략기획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용찬입니다. 쿠콘은 외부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연결하고 표준화된 형태로 제공하는 통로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께서 이용하고 계시는 핀테크 앱에 여러 가지 은행의 계좌 정보나 카드 사용 내역 정보나 내 자산 등이 이제 보이시게 될 텐데요. 그러한 정보를 보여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전략기획팀은 전사의 전략을 수립하고 관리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나날이 성장하면서 협업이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쿠콘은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여서 좋은 상품을 아주 잘 만드는 거를 굉장히 탁월하게 잘 하는데요. 회사가 계속 성장하면서 고객이나 상품, 직원들이 더 많아지고 복잡해졌기 때문에 쿠콘이 잘하는 일, 다시 말해서 좋은 상품을 잘 만드는 일, 이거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잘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쿠콘이 잘하는 일을 더욱더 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날개 같은 협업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플로우가 딱이었죠. 여러 부서가 협력해서 자료를 만들 때 플로우가 꼭 필요합니다. 아주 중요한 사업 제안 자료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전사의 전략 자료를 취합하고 리뷰할 때 그 플로우가 그 빛을 발합니다. 자료를 신속하게 만들어서 올리고 쉽게 취합하고 리뷰하는 이런 협업 과정을 거친 뒤에라야 고품질의 자료, 아주 고객 지향적인 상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플로우를 당연한 듯이 활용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사실 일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기억하고 싶지도 않네요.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보안이 중요한 정보는 관리자만 초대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고 거기에 일정 수준 이상의 직책자나 아니면 해당자만 초대해서 각종 게시물과 자료를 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아주 민감한 중요한 사업 제안 자료를 만들 때 한다거나 전략 자료를 취합할 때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관리자만 볼 수 있는 게시물을 작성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휴양시설을 신청할 때 관리자분께서는 휴양시설에 대한 정보를 공개글로 올려주시고 직원들은 이제 관리자만 볼 수 있는 글로 올리신다거나 하는 방법 등이 있었고요. 그 외에도 관리부서에서 공지를 하고 직원 개개인이 민감한 개인 정보를 오픈해야 될 때 해당 기능을 좀 쓰고 있기도 합니다. 사용할 때 아주 크고 중요한 기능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막상 플로우 쓸 때 이러한 세세한 점까지 플로우가 생각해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쿠콘은 플로우와 함께 비대면 화상회의 도구 줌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비대면 문화가 일상화되었는데요. 고객과 원격으로 회의를 한다거나 직원이 재택근무를 할 때 협업의 대부분을 플로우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 플로우에서 몇 번의 클릭만으로 줌을 바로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업무에 날개를 달아주는 협업 도구입니다. 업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누락 없이 처리할 수 있고 그리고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일 잘하는 회사, 더욱 성장하고자 하는 회사에게는 플로우를 강력 추천합니다.